지난 주일은 이렇게 창립 41주년 기념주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틀 지나면 내일 모레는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내일 모레 8월 15일 수요일이죠 뭐. 그죠? 광복절입니다. 광복절. 광복절인데 여기 미국으로 말하면 독립기념일 Independence Day하고 같은 날이라 할 수 있겠죠. 우리 조국인 대한민국이 나라의 주권을 잃고 일본 식민지가 되어서 우리 선배들, 선조들이 이렇게 종으로 살다가 자유를 되찾은 날이죠. 그래서 광복, 빛을 다시 찾았다, 그런 날입니다. 벌써 72년이 지났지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서 아직도 우리 주변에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징용으로 끌려가서 죽도록 고생하다가 고국으로 돌아오지도 못하고 지금 시베리아 연해주 등지에서 이렇게 고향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요. 우리가 그 사람들, 그들의 눈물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누가 끌려갔는지도 알 수가 없다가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2만 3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 징용 끌려간 사람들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가 밝혀진 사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광복절은요, 아파서 우는 사람들도 있고, 잃어버린 부모를 찾는 사람들도 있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슬픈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틀림없이 광복절은 우리가 자유를 되찾고 나라를 되찾은 기쁨으로 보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눈물을 함께 흘릴 수 있는 그런 날로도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광복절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광복절에 대해서 그렇게 깊은 생각도 하지 않을 뿐더러 우리 또한 쉽게, 생각보다는 쉽게 이 광복절을 그냥 스쳐 지나가기가 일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여러 기사를 찾아보고 이렇게 하던 중에 여러분, 우리 한번 들어보시죠. 어떤 일이 있었는가? 1945년 8월 15일 나라가 해방된 날이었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해방이 선포되고 나서 사흘 뒤에 일본의 강제노역으로 끌려갔던 사람들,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기다리고 자식들이 기다리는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 하고 환호성을 치는데 3일 뒤에 고향으로 데려다 준다고 하고 일본 북쪽에 있는 아오모리 현에다가 사람들을 다 모았어요. 우리가 이제 고향으로 데려다 주겠다. 그래서 8월 21일 날 해군 군함에다가요 7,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다 실어서 부산으로 데려간다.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아주 부푼 가슴으로 그동안 고생했던 거 다 잊어먹고 이제는 간다 하고 7,000명이 군함에 올라타서 출발해서 한 3일쯤 사흘쯤 항해를 했어요. 부산으로 가는 배가 느닷없이 일본 다른 섬에 있는 어떤 항구에 이렇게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일본 남쪽에 있는 마이즈루 항구라고 하는 그 항구를 향해서 배가 뱃머리를 돌리는 거예요. 바다에서부터 항구 쪽으로 가다가 한 300m 정도 남겨두었을 때 그 배에 있던 사람들을 전부 선실에 이렇게 들어가라 하고 가두는 거예요. 선실이 어딘지 알죠? 갑판이나 이런 데 있던 밖에 있던 사람들을 다 방 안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 문을 닫아 걸고 그 순간 선원들, 일본 사람들은 구명보트를 타고 전부 탈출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다 탈출하는 순간 폭음과 함께 배는 반쪽이 나서 바다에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가라앉아서 7,000명 모든 사람들이 몰살을 당했죠. 여러분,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나중에 보니까요, 이 사람들이 아주 작심하고 부산이 아니라 모두 죽일 요량으로 배 바닥에다 돌을 가득 채워놓은 것이 발견되었단 말이죠. 처음부터 돌려보낼 생각이 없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을 그렇게 쉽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내 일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중에 한 분은 우리 아버지, 그 중에 한 분은 우리 삼촌이, 그 중에 한 분은 우리 할아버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광복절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닌 거예요. 이와 같이요, 개인적으로 집단적으로 한 나라가 몰살당할 위기, 이런 데서 다시 살아난 것이 광복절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몰살당할 위기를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득세를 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그 사람 밑에 무릎을 꿇고 복종하고 살아가는데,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그 지도자 오늘 나오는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그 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 얼마나 이렇게 미웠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에게 내가 금, 은을, 보화를 당신에게 주겠으니 드릴 테니까 저 사람들을 그냥 가만두지 맙시다. 웬고하니 하나님을 믿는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지키는 법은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왕의 법률을 지키지도 않고 그냥 두고 볼 수만 없습니다. 내가 금을 드릴 테니 당신이 조서를 내려서 내가 저 내 말 듣지도 않고 겉으로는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다 죽일 수 있게 해달라. 금받은 왕이 어떻게 하겠어요? 안 그래도 종살이 하던 사람들인데 돈까지 챙겼으니 네 마음대로 하라 하고 조서를 내리죠. 이제 그 땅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순간에 몰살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 지도자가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왕비가요, 오늘 우리가 책 이름으로 등장하는 에스더예요. 에스더. 자기 사촌 여동생 에스더 왕비에게 전가를 보내서 우리 민족이 다 죽게 생겼으니 너라도 왕에게 나아가서 저 사람들을 살려주라, 봐주라 이렇게 말할 수 없겠느냐. 가서 간절히 구해보라. 에스더가 뭐라고 합니까? 왕비가 뭐라고 해요? 알았습니다, 오빠. 오라버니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왕에게 먼저 왕이 오라고 이렇게 부름받지 않고 나아가면 누구든지 살아나는 법이 없습니다. 내가 내 목숨 걸고 이렇게 나도 지금 왕을 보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 지났는데 내가 왕의 허락 없이 나아가서 살려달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게 에스더의 대답인 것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에스더의 대답이, 왕비의 대답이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쉽게 내 목숨 걸고 나아가서 우리 민족, 우리 오빠, 우리 형제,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목숨을 구해주라고 자기 목숨을 내어줄 만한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습니까? 왕비이지만 당연히 내가 쉽게 그렇게 갈 수 있는 처지가 안 됩니다. 이렇게 대답한 에스더의 대답은요, 어쩌면 당연한 대답인지도 몰라요.
여러분, 꼭 그렇게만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나오는 모르드개 13절에 보면요, 모르드개가 이렇게 대답하죠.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이 다 죽어도 너 혼자 살아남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네가 아무 소리 안 할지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누구겠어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놓임을 받고 구원을 얻겠지만 너와 너 아비 집은 망할 것이다. 네가 왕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네가 지금 왕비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다 하는 것이 모르드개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세상살이를, 우리 인생을 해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똑같은 일을 두고 에스더는 내 목숨 걸고 나아가서 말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모르드개는 아니다, 네가 왕비에 앉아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인지 누가 알겠느냐. 같은 사건을 한 사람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있고 한 사람은 자기 그냥 개인 생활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눈앞에 일어나는 일상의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지 못하는 에스더의 영적인 무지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 요셉이 총리로 등장하는 내용을 기억하시죠? 아주 나라의 총리이면 높은 사람이죠. 에스더도 한 나라의 왕비이면 왕과 같은 자리잖아요. 높은 사람이에요. 둘 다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방 나라에 가서 각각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많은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여기에 미리 먼저 보내셨다, 이렇게 자기 인생을 해석하고 고백하는가 하면, 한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인생을 바라볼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이 없었던 것이죠. 이것이 두 사람의 차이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에스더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자신을 다시 해석하고 자기 인생, 자기가 왜 왕비 된 것인가를 다시 돌이켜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그렇구나, 내가 왕비가 된 것은 정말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드셨는 줄 모르겠다. 아, 이때를 위해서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있구나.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위해서 나를 여기까지 올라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존재가 바로 내 인생이구나 하고 자기 존재를 다시 발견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해석하고 그 해석된 대로 내 존재 자체를 다시 발견하는 것으로 우리의 일생을 이어가는 것, 그것을 믿음으로 산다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잘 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보통 이렇게 집에서 보면 그런 소리들 많이 하시죠. 싸우기만 하면 내가 도대체 저 여자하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웃는 사람이 없으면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죠? 반대로 내가 도대체 저 남자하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군요. 그죠? 이런 소리 하는 분들이 계시죠. 또는요, 우리처럼 이 작은 교회에 다니는 분들은요, 여러 가지 치고받고 가족 같아서 우리 집에 숟가락 몇 개 있는지 젓가락 몇 개 있는지 다 알잖아요. 그래갖고 이 권사님하고 저 권사님하고 붙기만 하면 내가 이 작은 교회에 왜 다니는지 모르겠다. 그런 분도 이 교회는 한 분도 안 계시는군요. 그럼 도대체 무슨 얘기를 들어야 될지 제가 갑자기 당황해지는데요. 여러분, 살다가 보면 자식 새끼라도 원수 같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저 원수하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죠. 내가 저런 엄마를 왜 엄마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다. 이런 소리 할 때가 우리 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 그것을 여러분 내 감정과 내 주관과 내 형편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것을 다시 해석하고 바라보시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만일 그렇게 하면요, 이때를 위해서 나를 이 가정에 보냈구나. 이때를 위해서 내가 나를 저 남자하고 살게 했구나. 이때를 위해서 내가 엄마 같지 않은 사람, 이때를 위해서 자식 같지 않은 사람에게 좋은 엄마를 보내고 좋은 아들, 딸들을 보냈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요, 똑같은 사실도 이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나 자신만을 잘 되기를 바라는 정도로 또는 나 자신만 무탈하기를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행복만을 위해서 우리 보고 믿음의 길을 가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지 않았기 때문이죠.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하는 우리 각자를 통해서 바로 이곳에서, 그것도 오늘 여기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잘 안 되면요, 제가 이렇게 설교를 길게 할 수밖에 없어요. 설명을 또 해야 되니까. 그죠? 여러분, 제가 이 교회를 와보니까요, 탁구를 아주 열심히 치세요. 밥만 드시면 탁구를 치세요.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새벽 기도하고 밥만 치면 탁구 친다 그래. 좋게 이야기하면 어때요? 기도만 하면 탁구를 쳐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죠? 탁구를 잘 쳐요. 섬기는 데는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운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 그래서 부엌에 가면 항상 싸워. 비켜, 나가, 내가 할 거야. 비켜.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 뜨개질을 하는 분들이 계시고, 청소를 한다 하면 토요일 날 새벽에 가면요, 다른 날은 기도를 한 새벽 기도하면 한 30분 이렇게 해요. 각자가. 저는 먼저 그냥 지겨워서 먼저 나가기도 하는데, 이 성도들은 30분 앉아가고 기도를 하는데 웬일로 토요일 날만 되면 기도도 안 하고 밖으로 나갔는데, 나가서 보면 빗자루 들고 청소기 들고 나가지고 청소를 얼마나 잘하는지 청소 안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탁구 잘 치지, 기도 열심히 하지, 잘 섬기지, 뜨개질 잘하지. 또 어떤 경우는 잘 웃기는 분도 계셔. 알아서 운전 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일상으로 보면요, 그저 그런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하는 각자가요, 달리 보면 어떻게 돼요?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하는 믿음으로 우리를 다시 보면 청소하는 사람과 뜨개질하는 사람과 탁구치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우리가 창립기념주일날에 해낸 것 아니에요. 여러분이 탁구를 잘 치시는 것을 보고 제가 맨날 며칠 몇 달을 기도하면서 창립기념일날은 그냥 우리 실력으로 탁구대회를 한번 해봐야지, 그럴싸한 그림이 나왔잖아요. 우승한 분들은 아멘 하셔야죠. 우승한 분들, 그죠? 난 안 그래도 우승을 못해갖고 지금 속이 쓰린데. 우리가 이런 시시콜콜한 작은 일들을요, 열심히 탁구 치셨잖아요. 이때를 위해서 나로 하여금 새벽기도 끝난 뒤에 탁구를 치게 하였구나. 어떻게 해요? 그 탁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두 번째는 결단하는 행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자기의 관점을 바꾸잖아요. 내 목숨 걸고 왕에게 나가서 말할 수 없다, 이렇게 하다가 모르드개가 뭐라고 해요? 네가 왕비에 앉아 있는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다른 말로 하면 네가 왕비에 앉아 있는 것은 바로 이때 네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네 스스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올려놓은 것이다. 이렇게 관점을 바꾸었잖아요. 참 잘했죠.
그것으로 끝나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에스더가 16절에 가서 나를 위하여 금식하라. 나도 이 일을 위해서 금식한 후에 그 뒤에 뭐라고 그래요? 규례를 어기고 정해진 당시의 법을 어기고 내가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가서 말하겠다. 그런 결단하고 행동하는 믿음이요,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니에요. 믿음은 개념이 아니에요. 믿음은 찬성도 아니고 믿음은 관념도 아니에요. 믿음은 이렇게 자기 속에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도리대로 결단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생각이 바뀌어진 것을 결단해서 행동으로 옮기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가요, 목숨 걸고 왕에게 나가서 말하지 않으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이제 헷갈리는 거죠. 그죠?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에스더가 이제 내가 그래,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올라오게 하고 예비하신 거 맞아. 그래, 아멘. 그런데 행동하지 않았어. 왕에게 나가서 왕 보내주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유대인들은 다 몰살하고 말까요? 구원받을까요? 그래도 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요. 하나님의 에스더가 안 하면 뭐 내서더라도 사용해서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그런데 네가 가만히 있을지라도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은 에스더가 안 해도 해요. 그런데요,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하면 안 돼요. 만일 내가 결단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최소한 어떤 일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죠. 모세가 나아가서 목숨 걸고 바로 앞에 나가지 않으면 그래도 400년이 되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모세를 통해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으면 사람을 살리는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최소한 다니엘 자신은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라. 모세도 왕 앞에 목숨 걸고 나아가고 다니엘은 호랑이 굴에 들어가고 우리도 그렇게 합시다. 다 죽으라고 하는 소리 같아갖고 좀 죄송한데요. 여러분, 꼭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요, 꼭 목숨을 내어놓는 것만이 아니라 작은 일이라도 내가 결단하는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것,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일을 경험하셨습니까? 결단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 뭐 돌잔치도 안 하고 오늘 뭐 한 2시간 해야 되겠네요, 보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혼자 고민하니까요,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주일에 창립기념주일날에 여러분 엄청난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봤는데요. 예를 들면요, 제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기도할 때 멕시코에다가 성광 멕시코 교회라고, 성광교회라고 교회를 개척하고 싶은 분들이 기도하시고 준비하는 것을 보고 저도 기도했죠. 그래, 때가 되면 내가 멕시코 땅에 성광교회를 개척하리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제가 기도하는 중에 더 기다릴 것이 아니다. 창립기념주일날에 우리가 그렇게 개척교회를 한다 선포하고 우리가 개척 헌금을 합시다. 결단하고 행동합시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교회 교인이요 50명이에요. 헌금한 사람들이 몇 명이라고요? 50명이라고. 여러분은 놀라지도 않네. 여러분은 놀라지도 않아. 저야말로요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에게 가서 물어봤어요. 우리 교회 교인이 50명인데 헌금이 5,000불이 나왔습니다. 이게 많소 적소? 뭐라고 했겠습니까 사람들이? 여보시오, 그건 기적입니다. 기적. 금액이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다 참여하고 생각보다 5,000불은 엄청난 금액입니다. 아멘이 안 되시는 이런 분들하고 제가 목회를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자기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도 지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우리도 모르드개를 좀 몇 명 보내줘야 되겠어요. 이 줄에 한 명, 저 줄에 한 명 보내서 네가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요 밥 사주면서 따라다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광복 기념주일이라서요 말씀을 이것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큰 위기에 처해 있는지를 아십니까? 그 심각성을 여러분 아세요? 그러면 이런 말씀은 들어보았습니까? 동북공정 들어보셨어요? 동북공정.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것이에요. 중국 국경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중국 역사다, 이거예요. 지금 현재 중국 바운더리 안에서 일어난 일, 일어났던 모든 일은 중국 것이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고조선, 고구려, 발해, 이런 우리 선조들이 이루었던 대한민국의 역사는 우리 것이 아닌 거예요. 중국 역사인 거예요. 우리 역사를 빼앗긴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40년 인생은 내 것이고 50년째부터 네 인생이야, 이렇게 하면 우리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 백두산에 가면 천지가 있잖아요. 본위가 13개예요.
그거 우리 거 다 아니에요. 몇 개가 우리 거였으면 좋겠습니까? 비록 북한이 아직 지키곤 있지만요, 절반이 안 돼요. 13개 중에 7개는 중국 거예요. 우리는 이제 절반도 안 되는 봉우리를 부여잡고 하나님이 주신 금수강산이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여기 미국에 와 있는 중국 학생들이 여기 자기 학생들 동료들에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은 중국의 일부다. 자기들이 입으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전혀 상상하지 않고 오늘 내 갈 길만 바쁘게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기가 십상이죠. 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욱일성천기라고 아십니까? 욱일성천기. 가운데 태양 붉게 해놓고 막 이렇게 태양이 불 이르듯 타오르는 그런 불꽃을 그려놓은 깃발, 일본 군대의 깃발이죠. 힘으로, 태양처럼 이글이글 거리는 힘으로 우리는 온 세상을 힘으로 제패하겠다. 제국주의의 상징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태극기를 사용하지 않다가 다시 이 사람들이 그 깃발을 들고 나오죠. 공공연하게 어디에 그 깃발을 달고 보내는지 아세요? 올림픽 때 체조 선수들 앞뒤에 그 군대 깃발, 힘으로 우리는 세상을 제패하겠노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요즘 어떤 일을 합니까? 독도는 자기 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쩌다가 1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다니는 어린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부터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죠. 독도는 우리 땅이다. 독도는 일본 땅이다. 속셈이 무엇입니까? 언제든지 때가 되면 우리는 이것을 빌미로 대한민국을 다시 점령해서 임진왜란과 같은 그런 전쟁을 일으켜 내가 너희를 집어삼키고 말리라. 이것이 우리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 이런 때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까? 그들처럼 우리가 힘으로 저들을 무찌르자, 우리가 힘으로 공격해서 저런 소리 다시는 못하게 하자. 그러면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힘을 믿고 살아가는 일본이나 중국과 같은 똑같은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들의 일상의 삶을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며 자기 인생을 살아가도록 가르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가다가요, 내 인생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런 고백을 하고 결단하는 행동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로 우리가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생명을 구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면요, 그들은 오히려 죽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현장에서요, 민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세계를 지도하는 영적인 지도자로 아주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만 그렇게 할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 이것을 하고 있는 것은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때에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살아가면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살리고 우리 교회를 세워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같이 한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찬송하며 하나님, 이때를 위해서 오늘 나를 여기 불러 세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때를 위해서 내 걸음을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으면서 같이 찬송하며 봉헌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우리를 사용하소서 찬송하겠습니다.